3.1운동 100주년을 맞아 만해 스님의 민족애와 문학정신을 기리기 위한 40번째 만해 백일장이 열립니다. 대한불교 청년회는 서울시와 함께 다음 달 1일 오전 10시 서울 동국대학교 중강당에서 제40회 만해 백일장을 개최합니다. 이번 백일장에는 시, 시조, 산문 분야에 전국 초중고등학생과 대학생 등 2천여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. 우수자에게는 대통령상을 비롯해 국회의장상과 서울시장상 등이 수여됩니다. 특히 고등부 우수상 이상 수상자들에게는 대학 입학 시 특기자 전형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. 만해 백일장은 지난 1979년 3월 1일 제1회 대회를 시작으로 한 해도 거르지 않고 해마다 진행된 전국 유일의 백일장으로 국내 최다 인원이 참가하는 행사입니다.